수정부터 만들어야겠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일 번. 미리 해놓, 아, 평소에도 그냥 일 누르면 되겠구나. 하나만 있어도. 관문하고 재련소하고. 아니야, 아니야. 재련소 안 할래. 관문. 여기 어려움이니까 업그레이드는 안 해도 되고. 가스통 설치하고. 응? 관문 다 됐네? 그러면은 인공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너 당첨. 너 당첨. 관문 둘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인공이 됐으니까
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
파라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내 목숨을 아이어에.
아이어에 파라솔 있으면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어, 잠깐. 아, 지금은 못하는구나. 그럼 수정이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관문 업그레이드 해야지. 맞아, 맞아, 맞아. 파라솔 안 하고 삼 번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가볼까? 아, 파라솔 나오면 가야겠다. 근데 이게 연구가 빨리 돼야 되는데. 가자. 얘 잡을 수 있을까? <laughs> 에이. 일로, 야, 그, 야, 일로 와봐. 아, 그냥 일로 이사, 우리 별장 절로 가자. 여기.
연구 완료.
가까운 데에서 이렇게 가게. 지금 별장 하나도 없는데?
내 목숨을 라이어에.
여기 있지? 없어. <laughs> 어, 없어. 여기 있다! 지금 가려고 그랬구나, 너네. 딱 맞춰왔구나. 내가 이기겠는데, 지금? 인원 더 많은, 아이고, 아니야. 어?
내 목숨을 라이어에.
삼 대 오! 사 대 삼. 어, 두 마리! 아이고, 죽었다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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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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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시간 없다. 수정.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아, 한 마리 죽었다. <laughs> 여기서 가면은
내 목숨을 라이어에.
집이 가까운 데에서 살면 공격하기는 좋겠는데?
여기, 여기 걸렸어. 공격해봐봐. 아, 여기서 살게 좀 더. 롱디는 그만하자고. 아이, 좀 기다려봐. 롱디 그만하자니까. 아, 딱 걸렸네. 완전 걸렸어. 오, 쟤 간다, 간다. 쟤도 롱디 그만하고 싶나봐. 그냥 가는데? 그러면 여기서는 휴게소를 지어야지. 나 이거 왜 안 돼? 아, 재련소 때문에 안 되는구나. 아까 재련소 안 짓는다고 날려먹었는데. 괜히 날렸어. <laughs> 날리지 말걸. <laughs> 여기다 광자랑, 아이, 광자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그냥 뭐 이제 관문 몇 개만 더 하면 되겠는데? 관문은 굳이 위쪽 집에다 할 필요는 없지. 여기다 하고 됐고, 여기 들어가고, 여기서 일하는 친구들 이쪽 집으로 오세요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광자는 두 개만 하자. 얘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? 진짜 나 기다려준 거야? 뭐야? 웬일이야? 왜 공격을 안 오고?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나 이렇게 휴게소가 있는데도 죽어버리나요? 어, 안 돼. 안 돼. 이럴 수가. 이리와, 이리와. 아, 휴게소가 있는데도 안 된다고? 버틸 수가 없다. 광자가 더 있었어야 되는구나.
아이, 집 부시지 마. 우리 집이 그렇게 멀었으면 좋겠니? 너희 세 명은 일로 가야지. 너 한 명 일로 오고. 역시 휴게소가 있으니까 집이 빨리 죽진 않네. 넌 일로. 광자야! 얼른 태어나렴. 휴게소랑 광자랑. 버텨, 버텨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태어났지롱. 아이, 돈 없는데. 아, 돈 없는데 빨리 잡아. 아이, 큰일 났네. 광자 그렇게 힘이 없냐? 됐다. 다 죽였다. 야, 이게 죽이느라고 돈을 다 썼네. 어, 여기서 공격하기 있어? 아, 니네 이쪽에 있으면 괜찮을라나? 아, 내려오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간다, 간다, 도망간다.
광물이 더
아, 광물 없다. 아이, 참, 이게 버는, 버는 족족 쓰니까, 이게 옆집에서 사니까 그게 안 좋구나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원래 롱디가 돈을 더 많이 쓰는데 이거 뭐 옆집 사니까 돈을 더 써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버는 족족 다 쓰니까 나만 하는 게 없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여기다 지어야지 안 되겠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게 또 태어나면 자꾸 죽여서. <laughs> 아이고. 공격, 공격 위에, 여기 위에. 얘들아, 여기 위에, 여기. 어? 아까 놀더니, 나랑 놀던 일꾼. 아, 그래도 유지가 되고 있구나. 어, 뭐야! 다 터졌어? 왜? 갑자기 팡 터졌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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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내려와, 내려와.
파수기. 사도. 아니, 사도 돈 없구나. 에이그. 너 여기하고 지금 우리가 가스보다는 돈이 없으니까 여기 실직자들 일로 오고 이쪽 실직자들, 아, 끝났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좀 더 만들어야겠다. 가스는 안 해도 되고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<laughs> 여기, 여기 아예 막아버릴까? <laughs> 이, 이 계단에서 못 내려오게. <laughs> 여기야. 우리가 올라갈 길도 필요는 하니까 너무, 너무 딱 막아버리면 안 되고, 그건 안 되고, 내가 올라갈 길도 있어야 돼. 여기다. <laughs> 이렇게. <laughs> 여기, 여기 괜찮겠지? 아, 터졌다. 돈 좀 빨리 벌어, 얘들아. 돈, 돈 모자라.
내 목숨을 라이어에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일단 일하고 있고, 너희가 이제 그냥 열 명 정도 있으니까 한번 가봐.
여기 어둠 속에
요이로. 저기 예언자였나? 얘 이름이 뭐였지? 저 친구가 약간 광역이야. 막 터지는 것 같아. 아, 이렇게 한 번에 그냥 확 당한다니까.
잘 버티고 있어. 아이고, 여기도 광자 있네. 빨리 태어나라.
여기 내 목숨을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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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유, 이거 갖고 안 되겠다. 다른 게 필요해. 이리 와봐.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아, B. 그래, 거기 있어. 이제 돈이 좀 생겼군. 너희들은 포위됐다. 못 나가지롱. 집에 계셔.
여기 어둠 속에
나돌아다닐 생각하지 말고 우리 집에 오지 말라고 입구를 막았지. 광자도 끝장났네. 거신을 좀 불러볼까? 너네 태어나면 여기로 와. 거기 있지 말고. 어우, 실직자들 이쪽으로. 실직자들은 이쪽으로. 아, 잠깐. 여기 광석이 조금 있거든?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그거 먹으면 되겠다. 여기 <laughs> 조금씩 올라가서 슬쩍슬쩍 때려. 여기 부셔, 이 집. 아, 올라갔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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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거신 나왔는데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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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빼봐. 아이고, 얘네도 거신 나왔네? 너네 어디 가냐? 야, 이쪽에 집 졌나봐. 갑자기 일로 지나가는 애들이 있었어. 아, 이거 비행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걸로 안 될 것 같아. 비행까진 안 가려고 그랬는데. 어? 너 왔냐? 아, 혼자 있어? 몇 명 없네. 아, 맞다. 이 거신 올라갈 수 있었지, 언덕. 내가, 내가 그래서 매력적이라고 했었구나. 인제 기억났다.
위로 올라가쇼. 너도, 너네도 올라가고. 비행장 됐나요? 준비됐나요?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비행 친구들은 어, 이쪽으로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집을 두시. 어? 거신 대 거신의 싸움. 거신이 다리만 긴 것이 아니다. 팔도 길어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여기서 여기까지! 계단을 올라가지 않고도 공격이 가능. 그대로 밑에서 이 층을 공격하고. 내가 이래서 매력적이라고 했었구나. 근데 파수기는 과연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? 못 가네? 못 가. 앞에서 비켜줘야 되는데. 들어가, 들어가. 뭐야, 여기 파라솔이 세 채나 있어. 아까 야금야금 죽여서 여기 병력이 없나봐. 다 죽였나봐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삼 번 거신, 사 번 공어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가스가 없대. 가스 없어도 괜찮아. 전사 부르면 되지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들어가서 싸우지 않네. 너는 거기 애매하게 올라가 있다. <laughs> 야, 그 뭐 밑에서 뭐 <laughs> 거의 그늘이구만. 올라가, 올라가. 니네가 올라가야 돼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와, 거신이 다 휘젓는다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이렇게 휘젓는데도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항복을 안 해? 파라솔을 아예 여기다 가 깔아버려?
수정이가 부족한데요. 인원이. 그러면 그냥 태어나지 말자. 있는 걸로도 다 잡겠는데? 얘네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것 같아.
구단 아나이.
역시 아까 뭔가 파란 게 보였어. 이쪽으로 이렇게 막 지나가는 일꾼들. 여기서 돈 모으고 있었구나. 어? 끝났어?